오케이, 격파. 구공이었네. 격파. 아, 초반 삼 킬 달달하죠? 여러분들은 현재 가이진 파트너십 유튜버 팬텀엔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번 엑스화 업데이트로 화력이 강화된 영국 챌린저 투에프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자세한 제원과 역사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으니 넘어가도록 하고, 오늘은 버프된 엘 이십칠 에이 원 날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엘 이십칠 에이 원은 탄속이 천오백오십 미터로 고진과 거리가 멀었으며 탄속이 느려진 만큼 관통력도 깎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를 통해 고진에 가까운 탄속인 초속 천육백오십 미터로 수정되며 관통력도 소폭 증가했는데요. 현재 엘 이십칠 에이 원의 관통력은 수직 오백육십사 밀리미터, 육십 도 육백오십이 밀리미터로 이전과 비교시 약 이십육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증가하였으며, 전에는 관통이 불가능했던 르클레르의 차체 장갑을 뚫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챌린저 투에프는 고관통 엘 이십칠 에이 원 날탄을 오 초마다 쏠 수 있게 되면서 탑랭 전차 중 상위권에 드는 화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엑스화 업데이트로 더욱 강력해진 챌린저 투에프의 인게임 성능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노보로시스크항인데 이 맵은 사실상 궤돌 플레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B를 좀 저격각 잴 수 있는 위치로 이동해서, 아, 여기로 가면 안된다. 어, B를 좀 저격각 잴 수 있는 위치로 이동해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위치는 아마 어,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초반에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와갖고, 어, 다행이다. 제가 가는 위치에 일단 아군은 없습니다. 에이, 벌써 들어왔네. 포격각은 안 나오고. 이 맵은 좀 극단적으로 저격을 강요하는 맵이라 또 공격하는 팀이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자, C 먹었고요. 저 B를 가는 게 진짜 지옥입니다. 지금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적전차 확인. 엔진 변속기. 격파.
우측 저격 안 당하겠죠? 제발. 오케이, 도착 성공. 자, 여기는 나무 하나 없앨게요. 나무가 왜 안 쓰러지냐? 말렘 나무인가? 어, 이제 떨어진다. 자, 여기거든요? 오케이, 격파. 구공이었네. 자, 여기가 안전하게 저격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격파. 아, 초반 삼 킬 달달하죠? 아, 장전도 빠릅니다. 자, 계속 대기하도록 할게요. B 들어오는 쪽이 무조건 불리합니다. 이 맵은 초반에 무조건 존버 해야 돼요. 존버를 할 수밖에 없어. 더 이상 안 오네. 일단 우측 한번 확인해주고 조심스럽게. 어, 한 대 온다. 아, 잘못 쐈네. 아마 저 친구도 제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싸워야 돼. 안전하게 나가지 않고. 일단은 클리어. 목표 격파 좋아. 어, 소련 전차들이 굉장히 많이 오네요. 자, 계속 존버할게요. 어차피 B 못 들어갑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나오는 적을 끊어내야 돼요. 자, 두 대 찍히네요. 포격 한번 때려보고. 비엠피 조종수 무한궤도 연료탱크. 격파 좋아. 다행이다. 차체가 뚫릴 줄 알았는데 살았네. 반응자가 안 맞았나? 아, 포탑 쐈나 보네요, 저 친구가. 아, 좋아 좋아. 자, 계속 존버. 설마 막 캐스 당하는 거 아니겠지? 차체가 좀 커서 여기서 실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 일단은 클리어. 정면 아군 들어가고. 투에이식스, 투에이파이브? 투에이파이브가 좀 흔들어줬으면 좋겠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 확인해주고 클리어.
있다. 이동을 해볼까 한번? 아, 오른쪽 한 대 있다. 아, 잡혔네. 큐 파이브. 야, nice. 자, 들어갑니다. 이럴 때 들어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 오른쪽 주의해야 돼. 오른쪽. 언제 저격당할지 몰라요. 투에이포 대기 중이고. 뭐야, 다 한 거야? 오케이, 들어왔다. 자, 뒤에 있는 아군들 아직 B 들어오기는 좀 힘들 거예요. 정리를 여기서 다 해줘야 돼요. 잡혔네. 왼쪽에 있는 친구는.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대로 A쪽 저격까지 뚫어내면 돼. 밀고 들어갑시다. Clear. 야, clear. 격파. 아, 칠이 에이브이 아주 <laughs> 용감하게 돌격하네. 자, 각 재주고 큐 파이브 들어가주고. 적 몇 대 남았죠? 아직 한 대도 안 죽은 적 한 대, 하나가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왼쪽에서 탄 날라왔지? 아닌가? 투에이포가 쏜 건가? 오케이, 투에이파이브가 컷해주고 한 대 더 있나 본데? Clear다, clear. 자, B 먹었죠? 자, clear입니다. 와, 뭐야 이거. 중국 국기가 뭐 이리 많아. 아, 느리다 느려. 올라가라 챌린저야. 한 대 접근. 오에프 사구 격파. 빼야겠다. 연막 쳐주고 후진.
야, 이거 못 올라가네? 안 좋다. 후테란 없다. 공격밖에 없다, 우리에겐. 비엠피 있고. 비엠피 투엠. 케이 파이브 괜찮으려나? 소련전차 소리 계속 나는데요? 어, 미사일, 와! 오케이, 치명타. 라, 아이, 뭐야, 이거 라디에이터? 오케이, 잡혔다. 큰일 날 뻔했네. 한 대 더 있다고? 안 보이는데? 클리어. 헬기 있다. 미사일 날아온다. 이거 무슨 전차지? 아, 오케이. 아다츠 커팅 됐고, 좋아. 와! 미사일, 미사일 뭐야? 오케이, 이겼다.